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게임초보 울트라TV의 갬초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다이너 20랭크 찍기입니다. 전 다이너 20랭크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합니다. 상점에 1, 그 보상 모시기를 받아줍니다. 어디 있지? 하이퍼차지가 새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좀 받을 때 오래 걸리더라고요. 좀 이상해요. 글적글적. 그래서 이렇게 보상도 좀 늦게 나오고 이렇게 됩니다. 이래서 상점에서 보상받는 게 힘들어요. 저번에 이렇게 보상받으려고 했는데 너무 늦게 올려요. 됐다. 아! 잘못 눌렀다. <coughs> 그냥 이럴 때 그냥 나갔다 들어와 주는 게 더 빠를 거예요. 근데 이게 로그인 시간도 좀 빨라서 오늘은 다이너를 20랭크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o wants some TNT? 다이너가 그렇게 노가웃돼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쪽에도 다이노가 있네요. 제가 이 맵을 업데이트 되기 전에 많이 해봤거든요. 제가 이 맵을 좀 잘하게 돼요. 나 딱 끌렸어. 나 딱 끌렸어. 나 딱 끌렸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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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큰데. 아, 얘 뭐야, 얘 뭐야. 저걸 못 큰데? 야, 한 명 잘랐고요. 한 명 잘랐고요. 같이 썼고요. 같이 쓰고, 같이 쓰고, 같이 쓰고, 얘 기절시켰어. 이게 좀, 못, 아, 이거 진짜 너무했다. 소금소금씩 가겠습니다. 아, 저걸 못 잡네. 너는 햄이랑 팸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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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팸. 아, 겨우 팸을 끝냈네요. 아, 근데 이게 다이너인데 별로 안 좋은데. 끝내버렸고요. 한 명 일단 끝냈고요. 그렇죠. 이렇게 딱딱 해야죠.
스타드롭, 영웅! 아, 전, 청룡회라고 좀 아무것도 안 주나. 청룡회도 좀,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가 없겠습니다. 가젯을 딴 걸 사봐. 이 가젯이 하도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이 가젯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저기는 약해 보이지만 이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볼 때 이렇게 해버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몇 방이라도 한 명이라도 끝내는 그런 의지를 가져야 돼. 나 죽네, 나 죽네. 한 방 맞췄고. 어쨌든 한 방이라도 맞추겠다는 의지, 의지, 의지. 일단 한 명 맞췄고요. 이거는 뭐라 그래도 이건 안 됩니다. 이거는 안 됐습니다. 저걸 못했네요. 일단은 다마로 몇 명, 일단은 궁을 어느 정도 모았다군요. 한번 먹고 맞추고, 끝내, 맞추고, 한 명 잘랐어, 잘랐어. 한 명 잘랐고요. 궁, 궁. 응, 건조 잘랐어, 건조 잘랐고요, 건조 잘랐고요. 한 명 잘랐고요. 야, 튀어, 야, 튀어, 야, 튀어. 튀어, 튀어. 너희들, 튀어, 튀어. 내가 이쪽으로 정리할게. 아싸, 아싸, 아싸. 야, 일단은 큰, 했고요, 했고요, 했고요. 얘로 나오는 순간 바로 집중 공격할 겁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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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쿵쿵쿵쿵쿵쿵쿵쿵쿵! 아, 저걸 못 잡네요. 저걸 못 잡아. 어느 정도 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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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튀어, 튀어. 때리면서 튀. 튀, 튀. 얘네가 지금 둘 다 궁이 없는 이상, 이게 지금 우리가 너무 불리해요. 체력 회복을 해야 돼요, 이거, 이럴다. 다음에는 너무, 이런 레벨업을 해야겠습니다. 레벨업을 했으니까 됐지 않을까요? 아니, 여기, 전설 두 명 회귀 한 명, 우리 전설 한 명. 이거는 우리가 졌다고 봐야 됩니다, 거의. 한 명 맞췄고. 끝내고, 한 명 맞추고, 한 명 맞추고, 한 명 맞추고, 응, 제가 여기서 이렇게 두고, 둬버리기. 요건 맞았다고 쳐야죠. 이렇게 한 다음에, 얘가 끝내고 한 다음에, 다이너, 다이너, 다이너. 화력 주머니 있어요. 아니야, 가젯 있어요. 저런 거리다. 저 가젯 쓰고, 가젯 쓰고, 가젯 쓰고!
이렇게 여기니까 이렇게 가버리고 궁 써서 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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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고 넣고 넣고 궁궁궁궁궁궁 가재 썼고 궁 썼고요. 궁 썼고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 20랭크는 몇 가지 가야 되나? 최대 트로피로 빼고 100? 아, 그럼 오늘 15랭크까지 가보겠습니다. 20랭크는 너무 높아요. 영상이 길어질 수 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이너 15랭크 한번 가보겠습니다. 20랭크는 20랭크는 못할 것 같아요. 아씨, 아, 이거, 깜짝이야. 나 궁이 있다간? 들어오자마자 궁 삭발 잘라버리고, 삭발 잘라버리고, 한 명 끝냈고, 한 명 끝냈고, 다 이렇게 돌면서 돌고, 돌고, 한 명 몇 방 맞추고, 튀고, 이쪽으로 튀었고, 아, 자, 한 방도 안 맞네. 진짜, 아, 이거는 졌고요. 졌다고 봐야. 이번 판 진 거 같은데요? 우리 다 투척인데, 근거리한테 지는 건 말이 안 되죠. 일단은, 그래서 몰아붙여 줍시다. 궁 쓰고, 터트리고, 와, 저걸 이렇게 쓰네? 가재 쓰고, 궁 쓰고, 가재 쓰고, 에이, 궁 쓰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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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잘라, 잘 잘라. 튀어, 튀어, 튀어. 뭐해, 뭐해, 뭐해. 아, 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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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저 지금 지면 안 됩니다. 저 지면 안 됩니다. 제가 일 해줬어요. 이걸 해내네요. 쟤네가, 보니가 그렇게 좀 센 brawler는 아니지만 좀 세거든요, 지금. 일단 궁 채웠고요. 어이, 나 죽어, 나 죽네. 아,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존버, 존버. 버티스, 버티스. 여기서 찾아버려, 여기서 쏴버려. 자꾸 올 거거든요.
궁수, 궁수. 아, 겨우 했습니다. 진짜 이거 신기한 버그를 발견했는데요. 그래서 교체를, 근데 교체한 다음에 여기서 이걸 받으면은, 아니구나, 잘못, 버그가 아니었습니다. 두유 한번 가보겠, 챔피언십 챌린지. 이거는 다음 번에 하고, 오늘은 다이너 15랭크 찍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안젤로가 추가됐는데 안젤로 완창만이 남, 어? 저 이런 맵은 없었지 않았나? 아, 이거 무인도 탈출인가? 무인도 탈출도 이렇진 않았는데. 이거 안 봐가, 아, 무인도 침략! 먹고. 저기다! 프랭크. 프랭크 견제해줍니다. 프랭크 녀석 견제해줍니다. 견제가 최우선. 견체 우선. 이렇게 견제해줍니다. 견제, 견제. 재견, 재견. 재견, 재견. 일단은 견제, 견제. 아씨. 이거. 그래도 3위는 됐네요. 존버 방법이 되겠는데요? 다이너는 존버만 해도 이길 수 있겠, 아, 우리가 가운데면 이건 어떡하지요? 이거 가운데인데, 이거? 이게 안 닿네요. 사정거리. 그 사정거리. 아유. 버스터? 버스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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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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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로사야, 니가, 야, 때리면 안 된다. 때리면 안 돼, 지금. 자, 끝내버려, 끝내버려. 아니! 아, 다이너가, 안 돼. 다이너가 끝내줬군요. 제가 솔로에서 아주 기막힌 전략을 한 개 알아낸 것 같습니다.
튀고요. 먹습니다. 대를 한번 맞추고요. 궁 좀 채워줍니다. 궁 채우고요. 네, 여기서 크로우 독독독독독독독 독 죽어 독 죽어 독 죽어 독 죽어. 아, 독독독독독. 아, 나 죽네, 나 죽네, 나 죽네. 이거 튀고요. 기막힌 전략이 이거. 이렇게 한번 맞춰. 오야, 오야, 깜짝이야. 어? 나 이거 뭐야? 아, 깜놀이었네. 갑자기 나와가지고 진짜 깜놀이었습니다. 제가 뭐였냐면 그냥 풀숲에 숨어가지고 좀 존버라는 존버 전략이었는데, 아, 제가 여기 걸리면 이건 존버가 아니라 이건 싸워야 됩니다. 오케이, 여기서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어? 먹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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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티 정랑, 먹티 꽁승 전략. 한 방 맞췄고, 저 판다라는 저 로사는, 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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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키제, 키제 잡, 깜짝이야, 나중, 깜짝이야. 한 명 끝냈고요. 잘났어. 쟤 뭐야, 쟤 뭐야. 나 궁일 거예요. 궁 쓰고, 궁 쓴 다음 T, 궁 T. 제가 여기 견제하면서 어느 정도 살아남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우, 저게, 아우, 저 흑인. 아유, 진짜. 저 흑인, 뭔데? 뭐, 흑인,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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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간디, 저리 가디, 저리 간디. 튀어, 튀어, 튀어. 숨어줍니다. 궁게이지 어느 정도 모았거든요. 가만히 있어줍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습니다. 좀 가만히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 이건 졌는데요. 졌다고 봐야겠죠, 이건? 이거 이제 졌. 이렇게 2등이라도 하는 전략입니다. 앵똑이 어쩔 수 없이 그냥 13tier까지만 가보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좀 길게 되어서 이렇게 된 이상. 영상 길이가 너무 길게 돼요. 15랭크까지 하면. 그러면 다이너 13랭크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자, 튀는 전략. 튀면서 제 공격하는 전략. 일단은 궁 모았고요. 잡았고요. 먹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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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랑, 빨랑 튀, 빨랑 튀어. 빨랑 튀었고요. 먹티 전략이 제대로 성공됐습니다. 지금다, 지금! 야, 저걸 못 끝내네요. 아, 저거 딱 저때 잘랐어야 되는데. 나중에 큰 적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제부터 존버 전략 하겠습니다. 봐봐요. 선수 쭉쭉 줄죠? 가만히만 있으면 됩니다. 이게 보가 있는 것 같고요. 위치상으론. 봐봐요. 아까 근데 큐브 먹으러 갔다면 쟤한테 들켜가지고 죽었을 겁니다. 아, 들켰으니 어쩔 수가 없습니다만. 졌습니다. 안 들켰다면 이길 수 있었을 텐데요. 13랭크로 왔고요. 다이너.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 다음 주 토요일에 만나요. 바이.